물싸 뜨거웠지. 뭐 왜 데피면 안 된다고 말 안 했냐?
저 몰랐어요.
나도 몰랐다. 간다.
음. 두 칸.
2 하나 둘 프렌즈 패스잖아.
어.
고속버스를 탔어요. 경기도로 go.
경기도.
경기도가 있어? 그럼 경기도는 아무거나 하면 되는 거지? 경기도에서 파는 거? 맞지? 뭘?
체인점 체인점 막 이런 데 한다고 그러네.
뭐 임마. <laughs> 한 대 얻어 맞으려고.
내일 먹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맛있는 걸로.
내일
올 때마다 핫식당 가야
대체 뭘 드실라고 경기도.
나는 별 줄 거야 미슐랭처럼.
어, 애호박? 바지락?
어, 아, 아침부터 사랑이를 주셨더니 배가 너무 고프다. <laughs> 오늘은 칼국수야. 내가 보니까 쭉 어제 경기도의 음식을 살펴보다 그 안산의 대부도라는 곳에서 칼국수가 유명하더라고.
네. 안산 대부도 칼국수요.
어.
대부도면 그거잖아요. 바닷가.
그지? 안, 안산이 바닷가잖아.
인천 쪽. 네.
어, 그래가지고 또 대전인으로서 참을 수 없잖아.
어.
그래가지고 한번 또 끄적대기로 했.
해물 먹으면 딱 좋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오.
바지락이 칼국수야?
야, 조용히 해라.
야 너 마음에 든다.
밥, 밥 새끼가 크리스마스 때 할 거 없어가지고 우리 집에 온 놈이.
어, 잘 마음에 든다. 좀 바지락이네.
형 왜 오셨어요, 근데?
가족이잖아.
어.
크리스마스는 가족이랑 지내는 거야.
멋있다.
어머니 오열.
좀 이따 오신대. 좀 이따 오신대.
아.
어, 한 인분 더 준비해놔.
아.
오케이. 이거 저거 바지락 준비했고 홍합, 굴. 이거는 그 물총 알아? 동죽인가 이게?
물총새.
물총조개.
물총 그래 너 새끼야 새끼가
물조. 입 벌리게 이렇게 물에 넣어놓는 거죠?
어, 뭐야, 살아있네요?
어 해감하고 있지.
죽어라! 제가 죽였어요.
뭘 멍청한 새끼들이 없어. 칼국수 뭐 당근 감자 요렇게만 들어가면 되지.
근데 나는 또 약간 누들에 나는 또 진심인 사람이라 딱 먹고 나는 바로 그냥 평가할 거야.
아니야 저 새끼야 누드의 진심이야. 존나 벗고 다녀.
후.
저 새끼 존나 벗고 다녀.
나 안 벗어.
후.
저 새끼 존나 벗고 다녀. 현중이 서 있지만 말고 재밌는 얘기 좀 해라.
얼마 전에 얼마 전에 제가 술을 마시고 이제 해장을 하려고 얼큰 칼국수 집에 갔어요.
어. 응.
대전에 그 있어요 은행동에 성심당 옆쪽에 보면은 거기서 먹고 탈라가지고 역류성 식도염이 도진 거예요. 매워서 맛은 있어요.
아.
맛은 있어.
아, 현중이가 또,
아.
맛은 있는데
현중이가 맵찔이야. 불닭볶음면 먹어도 탈라.
아, 그래요?
어.
불닭볶음면 먹다가 다섯 개 연속으로 먹다가 기절한 적이 있죠.
아유.
항상 다섯 개 연속으로 먹은 거를 항상 붙여야 돼.
에이.
다섯 개 연속으로 국물까지 마신.
아, 그 해결아 족밥 같아 보일까봐.
그거 들어야 돼요.
고추 대라.
근데 이겼어. 그 대결이었거든요. 빨리 먹기.
아, 그래요?
어쨌든 이겼잖아.
됐어.
이야.
오, 물 쐈어 방금.
오, 오, 물 쐈어, 물 쐈어. 다행히 영상으로 담아놨어요.
칼국수 다이전 사람이라서.
음, 그렇지 칼국수.
또 머리카락 안 떨어지려고 또 위생관념이.
모자가 근사하네.
근사한 모자입니다.
모자가 어디 건가 자네?
잘아요.
진짜야?
선생님 어머니 갖다 주신 건데.
아 그래?
선웅이 어, 성인이 형 어머님.
삐져가지고 삐지고 삐져가지고 저렇게 도망치는 거야.
어? 완전 해물이네 오늘?
어.
신기하다.
있어 홍합도 있었네.
우와.
안돼 당근.
좀 들어가고.
야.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더 넣, 다 넣어도 돼요.
사와.
다, 다, 다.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와.
이렇게 그러면 슬슬 카메라 세팅하고 있, 있을게요.
어.
빙빙 돌아가는 식탁 처음 보지 새끼들아.
먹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너무 많아서 면이 안 퍼져.
조개탕에 칼국수 살이 추가한 거야.
해물탕이네 거의 해물탕.
아주 장한 장한 놈이야 너.
어때? 대전놈 어때?
역시 대전 사람이라 그런지 잘 만들어. 대구 사람 배건우가 만들었으면 이 정도 안 나왔지.
와 이게 해장국이지.
이 친구는 나한테 삐졌는지 입을 안 여네.
헤.
어.
유머 일발 장전했네.
억지로 연로하지 마.
아 마음을
마음의 준비가 됐을 때 소주 한 병 들고 찾아와가지고 얘기 좀 하자고 똑똑 두드려.
소주 한 병 든 거부터 너는 잘못 잘못된 거야 지금.
닥쳐 대가리 깨버리기 전에.
음. 아 이거 진짜 크리스마스야.
아유.
눈 오는 거 봐봐.
화이트 크리스마스네요.
너희들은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야?
너 조질 거.
너 도와줄게. 그날 할 거 없어. 아 굴이 들었어?
깜짝이야.
응.
아 나 굴 공포증 있는데?
나도 골로공포증 있어.
익혔잖아, 새끼야.
우리 여기 전멸당했었잖아.
나 아니 미안한데 나는 좀 빼, 빼주면 좋겠네.
아 진짜 나 굴 공포증 있어.
어.
나는 살아남았잖아.
아니 먹어? 먹어 어떡해?
먹어.
먹어.
아이씨.
먹어봐. 나도 먹는다.
아 맛은 있네.
익혔으니까 먹어도 되겠지? 맛있어?
익힌 건 먹어도 돼. 생굴이 아니잖아.
그때 진짜 죽을 뻔했는데.
그래도 연말에 가족들이랑 식사하니까 나도 마음이 따뜻해지네.
음, 어머니 또 눈물.
형님 어머님 집에서 혼자 밥 식사하시고 계신 거 아니야?
엄마 저기 있잖아 지금. 저기서 먹고 있어.
아 그래? 저쪽 화장 저쪽 화장실인데.
지금 출연하기 부끄러우셔서.
아, 아,
짜증나 빡쳤어?
화났어.
빡쳤어?
형정 화났다.
먹고 빡쳤어?
아. 현준이가 학교 매점에서 자야를 사 먹는데 한 봉다가 연속 세 번 나와가지고 마지막 세 번째 봉지는 매점 주인이 얼굴에 던졌어.
아 맞아.
더럽게 거이다.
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없다면서 그게 한 박스에 하나 나오는 거래.
그때 얼굴이 비벼진 거야.
어.
아 그때 비비셨어 매점 아저씨.
어 그때 얼굴이 비벼진 거야 자야 맞고.
재밌다.
아 이따가 눈싸움 하자.
그 정도로 쌓였어?
그 정도는 아니고.
눈싸움 돼.
어, 될 것 같은데? 어, 될 것 같다.
그 눈싸움 하자는 거 그거 그 눈싸움 아니야?
아, 이글아이? 이, 이종수 싸움?
어. 어.
중학, 중학교 때 내가 맨날 장난치던 같은 반 classmate인 친구가 내가 눈, 눈덩이를 던졌는데 걔 얼굴에 제대로 맞은 거야.
응. 응.
그러더니 눈덩이 안에 짱돌을 하나 넣어가지고 내 머리를 찍은 적이 있었지.
그때 얼굴 비벼졌구나.
그때 난, 난 다행히 난 뒤통수가 비벼졌지, 뒤통수가.
어.
뒤통수가 비벼져가지고.
그때부터 불량건자가 된 거야.
얘들아, 오늘 건우 뒤통수가 비벼졌다. 너 대전에 그 고등학생 얘기 알지?
이 새끼 씨발. 맨날 스토리를 갖고 오라고.
너희 너희 매점 가서 매점 가서 자야 사 먹지 마라.
멀티버스 멀티버스야. 마블이야 마블.